안녕하십니까. 강두호인데요. 오늘 그 각성 만들었어요. 아주 좋아요. 지금 스니퍼 각성을 만들었는데요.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알렙도 되는데 아직 강화를 한번 못해서 못했습니다. 그리고 돈도 딱 맞았어가지고
매그넘 가라.
40만원 써가지고 그때 각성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이템 또 육성, 그리고 이게 끼울 게 없어서 장신구를, 그래서 아직은 이것밖에 못 끼웠습니다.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죄송합니다. 그리고 건강하고 싶은데 육성이 별로 없어가지고 못했어요. 별명 판매할게요. 너무 꽉 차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어리석다.
그래서 오늘은 레이드를 해볼 건데요. 벌써 종료된 건 아닌데 어디 갔지? 레이드는 안 할게요, 그냥. 기념으로 한번 결투장을 가겠습니다. 아까 전에 한번 해가지고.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린다면 죄송합니다. 답장 좀 해주세요. 이정? 이정이 나왔네? 오, 5성입니다, 2성입니다. 초성. 이 전지에 보상할 수 있지. 정상가면 풀리고. 왜 비담을 보디몽이 나오지? 이 체력 5성이네? 오, 세다. 하지만 반사. 분노에 일격하면! 오, 안 죽었네. 회복 보소. 하지만 비담은 죽고, 유도 죽을 것 같고 죽었고, 우린 있어도 아무것도 아니죠. 무슨 방어. 테오를 감히 때렸겠다. 훈풍창이 나갔습니다. 자, 나타 한 명 남았네. 아니네.
은창 방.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지금 순서가 바뀌어가지고, 일단 태우면 주고. 태우 1턴 남은 상태. 아우. 하지만 아, 왜 얘한테 하니. 하지만 태우 평타를 다 봐주고, 훈풍찬 해주고. 왜 안 죽죠? 아, 이거 하지만 왜 안 죽냐, 얘. 좀 버티네. 감정 걸리고. 오케이, 좋았습니다. 자, 이겼고요. 각성 스니퍼가 좀 세네요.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역시 우린 좋은 콤비야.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강아지 보소. 상대 정보를 좀 보겠습니다. 이정 5성 그리고 유이 5성이었습니다.
지나갈 생각 말아라. 내 실력 어때?
관우 끼우면 난 망했었다.
술이 식기 전에 돌아왔소.
관우가 완전 좋거든요. 이거 있잖아요. 버프를 다 주는데 대박이에요. 이건 뭐지? 두 개 나오면 망했었다.
술이 식기 전에 돌아왔소.
그리고 초성도 넣으면 좋은데 이 사람이 너무 바보 같아서 못했네요. 저보다 레벨이 좀 적네요. 그리고 또 가겠습니다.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한꺼번에 덤벼보라고.
이번엔 백룡이 나왔네요. 오, 지크도 있고 에이스도 있고 알린 있습니다. 지크 한 방에 죽었고요. 에이스 1. 아, 하지만 부활시켜줘서, 하지만 제 1. 아, 지금 알린이 죽었고요. 아, 알린이 아니다. 하여튼. 아, 지금 얘가 자꾸 캐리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자, 해주고 백룡 죽고 흑인마늘 흑인마늘 사용했을, 아, 흑인마늘 참 아까 썼나요? 참, 내 기억이 안 나요. 오케이, 아일린 죽어가지고 부활했고, 아일린인가? 아우, 어디는 해주고, 어디 영사해주고 갔습니다.
지금 얘만 남았고, 아, 스니퍼 각성만 남았고, 아, 지금 피를 채워가지고, 아, 네, 아, 나, 가, 아, 스니퍼 각성이 죽었습니다. 백룡한테. 상대 정보를 좀 보겠습니다. 백룡 32렙이어서, 아, 알림 맞네요. 어떻게 올렸는지.
한꺼번에 덤벼.
로리를 키우지. 로리 육성, 만들 거나봐요. 아니라. 자, 에이스가 있어서 먹겠습니다.
덤벼볼 테냐? 잘 해낼 줄 알아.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
56렙이네요, 저 사람. 각성 스니퍼가 백룡한테 지다니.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몇 명이 없는 거지? 3명밖에 없네요. 2명이 없는 거네. 자, 하여튼. 빛의 심판! 시간 조절. 아우. 용사 데미지 떠서 미아좀 피 달았고. 아, 이거 감동 걸리면. 아, 감동 걸렸어요. 어떡해요. 각성 스니퍼가.
잠 조심해.
아, 오, 안 다네. 하, 하, 해주고, 비담 죽고. 아,
보여주지.
죽었습니다! 와, 은폐 사격을 한 번도 안 쓰네요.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역시 우리는
36포인트를 얻었고요. 왜 3명밖에 안 끼웠을까요?
내 실력 어때?
내려서. 오, 예, 신난다. 예. 여보, 이제 곧 체인 각성이 나온대요. 궁금한데, 아직은 안 나왔으니까. 그리고 얘도 완전 쓴 거 나왔죠?
품격 있는 전투였어.
자, 그리고 여기에도 떴습니다. 아, 어디지?
하여튼 여기에 떴을 거예요. 어? 각성 만들었네, 다른 사람이. 아우, 진짜. 오. 닌자 도복도. 저걸 그냥 무시하세요, 저거. 영주 에이스도 빛나는 대검. 팍팍 뜨네요, 하여튼. 자, 이거 저 친구랑 했는데요. 그냥 보세요. 헝. 우유유유유. 뭐야, 머검 탈출맵. 응, 뭐. 응, 나도 생선 진짜 맛있었어. 엄마, 100 곱하기 100은? 안녕하세요, 교수님. 연구실이 폭파되었어요. 유유유유유. 6, 뭐, 바보. 너도 바보. 똥이나 먹어라. 너는 일수윤성 민수 있다 보니 제가 직접 전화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수 있는 기회를 얻겠것. 얼굴 핏 하트. 마검 탈출맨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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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뭐뭐뭐뭐 덤벼 수고 응 에이스 응 에이스 장 이트 이니닌 응 바보 왜 킥 응 같이 응. 아, 이건 다른 사람이 뭐 보냈어요. 히용. 정보 보실래요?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이 사람이 좀 잘해요.
더 이상 더욱 수행해야 합니다.
오. 아, 희용아, 그거. 오, 관우 32렙이었네. 오, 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오, 한 번, 두 번.
잠금 조심해. 가봐라.
하지만 여기에서 사격이 나올 것 같네요. 사격이 나오면 어? 아, 시간 조절. 오, 한 명을 또 죽였고, 태호도, 태호가 있었어. 아, 태호가 있었어. 아, 저 영화 태호가, 야, 감전.
기대하라고.
각성 스니퍼가 무엇을 안 보여주네요. 일단 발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오케이, 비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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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흥분점 쓰고, 지금 태호가 있어서 못하네요. 지금
받아라.
태호가 뭐 하고 있는지? 아, 그냥 나가버릴게요. 어차피 질 건데. 자, 이렇게 스니퍼 각성을 보여드렸습니다. 스니퍼 각성을 보여드렸고요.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카톡 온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냥
천하가 역시 우리는 좋은 콤비야.
보지 마세요. 이제 이만.